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다니느라고 너무 답답하지요? 목사님들 마스크 잘 쓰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마스크 꼭 써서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은 목사님 잠깐 마스크를 벗고 우리 친구들한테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 시편 50편 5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아멘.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요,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는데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죠. 크리스찬. 영어로는 크리스찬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라고도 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도 하지요. 오늘은 성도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살펴보려고 해요. 거룩한 무리라고 하는 뜻인데요. 지난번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라고 배웠지요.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구별되는 분이라는 뜻이라고 했어요. 우리 하나님은 정말 순수하고 또 흠이 없고 밝게 빛나는, 그래서 눈에 확 띄게 구별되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의미에서 거룩하신 분이라 했죠. 그래서 만약 하나님이 이 땅에 탁 내려오신다면 금방 눈에 띌 거예요. 우와, 하나님이시다. 세상 그 누구도 다 알아볼 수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도 그런 거룩한 존재라고, 성도라고 불러주신답니다. 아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이 사람들 속에 들어가 있으면 그렇게 눈에 확 띄나요? 그렇지 않죠. 그런데 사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크게 다를 것이 없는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구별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다르게 대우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존재로 대우해 주신다고 하는 말씀이죠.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다고 했죠. 그래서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잖아요. 이 세상 그 모든 것보다 더 뛰어난, 더 아름다운, 더 멋있는 존재라고 하는 의미에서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지요. 우리 속에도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서 거룩한 존재였단 말씀이죠. 그런데 왜 오늘 그 거룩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드러나지 않을까요? 맞아요. 죄 때문이에요. 사단이 뱀이요 아담과 하와를 꼬셔서 죄에 빠지게 한 이후에 세상에 죄가 들어왔어요. 우리 모든 인류가요, 다 죄 가운데 태어나고 나서 자라고 살아간답니다. 그래서 죄인이 되고 말았어요. 타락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된 거죠. 전혀 거룩하지 않은 세속적 존재, 죄인이 되고 말았답니다. 그런 인간을 우리 하나님이 포기하셨을까요? 버리셨을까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아니하신답니다. 버리지 아니하셔요. 오히려 친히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대신 지시고 죽임당하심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주셨어요. 성도라고 불러주신 거예요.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거룩한 존재로 바꾸어 주셨답니다. 여기 시편 50편 5절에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자들이니라 말씀했지요. 제사, 특별한 그 제사 의식으로 언약을 맺어서 우리를 성도 되게 해주셨다. 그런 말씀이죠. 바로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이고요. 구약의 많은 제사 제도가 그런 언약을 보여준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제사 제도를 우리 예수님께서 다 성취하시고 완성하셨대요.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제사 제도가 보여주셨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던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구약 시대에는 죄 지은 사람은 어린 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제사를 드려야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었어요. 예수님이 어린 양이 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신을 십자가의 제물로 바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그 거룩한 사람, 거룩한 존재가 되게 해주셨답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심으로 행하신 그 모든 일이 우리 안에 다 이루어져서 거룩한 존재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여기 그릇이 하나 있어요. 예쁘죠? 하얀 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무슨 컵일까요? 물이 있네? 아, 물컵이군요. 시원하니 맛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 컵에 이거 뭘까요? 오, 이 컵에 예쁜 꽃이 담겨 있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우리 권사님들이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컵에 꽃이 담기니까 꽃병이 됐죠. 화병이 됐죠. 여러분, 컵에 무엇이 담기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만약에 이 예쁜 컵에 쓰레기가 담기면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달라진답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을 모시면 어떻게 될까요? 흠없는 예수님처럼 우리도 거룩한 존재가 된다고 하는 원리이죠. 어린이 여러분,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모시고 있죠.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잘 믿고 섬기기로 약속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님을 모신 거룩한 존재들, 바로 성도가 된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 또 예수님을 잘 모시고 거룩한 존재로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 죽임 당하심으로 우리 죄를 다 다 씻어주시고 언약을 맺어 하나님의 자녀 성도 삼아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 시시때때로 예수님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코로나 사태 빨리 지나가게 하시고 마스크 벗고 마음껏 걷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빨리 다시 만나 봬요.